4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4장 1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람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을 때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8절 같이 읽겠습니다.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섭리를 알아가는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섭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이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하늘 소망을 발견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사무엘하 4장 1절에 보니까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4장을 보면 북쪽 지파의 왕이었던 이스보셋의 죽음을 성경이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건은 다윗 왕가와 전혀 관련이 없이 북쪽 이스라엘 지파 안에서 내분의 결과가 이렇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이 인간적인 힘이 아니라 여호와의 힘으로 다윗 왕가가 점점 점점 강성해지고 견고해진다는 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분명히 드러내고자 한 장에 걸쳐서 성경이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1절에 아브넬이 죽은 장소가 헤브론이 부각되는데 북쪽 지파들이 다윗 왕가와 전쟁을 일으키는 과정이 예측이 됩니다. 왜냐하면 헤브론이 다윗이 다스렸던 도성인데 그곳에서 북쪽 지파의 군대 장관이 죽음을 맞이했으니 이 복수를 해야 된다는 명분이 생긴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는 하나님의 뜻과 어긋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 전체 지파의 왕이 되게 하시는데 양쪽 진영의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는 것을 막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보셋이 죽은 상황을 통해 이러한 전쟁이 일어나는 상황이 갑자기 사라지게 되는 것을 여기서 역사에 개입하셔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로 다윗이 직접 피 흘리는 일이 없어도 그의 왕국은 점점 강성해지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가 생각해서는 의인과 좋은 사람을 통해서 일할 줄 알았는데 바로 악인들을 통해서 이것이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사무엘하 4장 2절에 보니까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의 림몬의 아들들이라 라고 해서 성경에 이스보셋을 죽인 사람들이 북이스라엘의 군 지휘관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베냐민 지파라고 해서 이스보셋의 왕과 같은 지파로서 측근인데 자신의 출세를 위해 자신의 왕을 죽이는 악당 중에 악당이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대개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이 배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멀리 있는 어떤 적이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가까운 사람인데 신복인데 그런데 이렇게 죽이는 경우를 그려주고 있는데 여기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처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들이 얼마나 악한 짓을 했는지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사무엘하 4장 5절에서 6절에 보니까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뜰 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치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져온 채 하고 집 가운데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보셋의 이 암살자가 이스라엘의 군장이어서 주변의 사람들이 아무런 제지도 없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마치 병사들에게 밀을 주는 척 하면서 계획적으로 들어가 왕에게 다가가므로 이렇게 부하인데도 왕을 죽이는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즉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죽은 사건은 모두 다윗이 전 지파를 왕이 되게 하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이고 그 개입하는 과정 가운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 악인들을 사용하셔서 그러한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정말 인생을 살아가는데 알 수가 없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의도하는 일에 이렇게 세상의 악인들이 동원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잠언 16장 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서는 악인은 멸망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적당하게 그들도 섭리 가운데 활용하시며 사용하고 있다라고 분명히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일하신 하나님을 이미 사무엘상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부리시다라는 원어적인 의미는 함께하는 어떤 것으로 온다라는 의미로 수단으로 사용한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악령조차도 그렇게 목적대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성경은 하나님께서 선뿐만 아니라 악까지도 사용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이 목적하신 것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세상의 악을 활용하셔 성도 안에 악을 드러내시고 제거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성경은 징계라고 합니다. 징계는 나쁜 놈을 벌 주는 것이 아니라 성도가 성장하도록 그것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구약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참으로 힘든 어떤 그 외세 세력 중에 특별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너무나 잔인한 방법으로 사람을 죽였던 앗수르가 나오는데, 이 앗수르라는 악한 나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역대상 5장 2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앗수르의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곧 루벤과 갓과 하면서, 분명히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악한 나라에 해당되는 앗수르의 왕의 마음조차도 일으켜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며 우상숭배의 길을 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는데 그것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분명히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 백성의 궁극적인 구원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악한 나라, 악한 자를 얼마든지 사용하시면서 궁극적인 하나님의 목적대로 우리의 인생을 이끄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악인들을 왜 이렇게 내버려 두실까요? 그렇지만 내버려 두는 건 아닙니다. 이사야 10장 5절 25절에 보니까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며 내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를 멸하리라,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앗수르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많이 괴롭히고 그렇게 하나님 목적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되었지만 궁극적으로는 그날이 되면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은 완전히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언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악인과 같은 어렵고 힘들게 하며 나에게 상처 주고 힘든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 일하심, 이 섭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하나님만 바라볼 때 그 악인들의 괴롭힘 속에서도 하늘 소망을 발견할 수 있고, 또 그날이 되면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하실 것을 믿고 완전히 맡기는 삶을 살아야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든 것을 벗어날 수 있으며 오히려 하늘 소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무엘하 4장 7절에 보니까 그들이 집에 가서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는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스보셋을 죽인 일을 성경이 다시 묘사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왕을 죽인 일이 우연히 된 게 아니라 계획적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떤 큰 자신의 욕망, 이런 상황 속에서 자신이 높아지려는 어떤 욕망을 가지게 되자 그러자 죽은 이 왕까지 죽이면서 이 일을 진행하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공로를 얻고자 다윗 왕 앞에 이르게 됩니다. 사무엘하 4장 8절에 보니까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주 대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 왕의 앞에 이르러 이들이 하나님을 언급하며 아주 은혜롭게 신앙적인 용어를 활용하면서 자신의 행위는 굉장히 정당한 것이고 또한 상까지 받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들이 지금 행한 거 악이지 않습니까? 부하입니다. 신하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왕을 죽인 것을 종교로 포장하면서 자신의 깊은 욕망을 오히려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바아나와 레갑이 악인들처럼 자기가 악을 행한다고 하지 않고 다윗을 위해 일한다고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자기 욕망을 위해 죄악까지, 사람을 죽이는 일까지 서슴지 않고 행하는 자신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즉 자신이 욕망에 따라, 이기심에 따라 이렇게 행하는 악한 행위가 표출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바로 우리의 모습으로, 우리도 어떤 욕망이 정말 더 이렇게 집착하게 되면 결국은 이렇게 여기 본문에 나오는 바아나와 레갑같이 죄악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이 우리의 삶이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일상의 삶에서 돈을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며 겉으로는 굉장히 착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가까운 관계로 들어가면 그것을 통제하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이 사실 우리의 삶에 표출되고 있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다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욕망에 사로잡힌 상태를 성경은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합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에 보니까 전에는 우리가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욕심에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으로 하여 다른 이들로 하여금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라고 해서 우리 모두가 사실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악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에 옛자로 말미암아 우리도 이렇게 욕망에 집착하게 되면 죄악을 표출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보여주고 있고, 이걸 인생 가운데 우리가 발견함으로 말미암아 아, 나의 본질은 이렇게 죄인 중에 괴수이구나, 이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본문의 레갑과 바아나처럼 분명히 자기의 욕망을 가지고 이렇게 죄악을 저질렀는데도 종교적인 것을 이용하면서 자기를 정당화했듯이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지은 죄인데 이걸 종교적으로 하나님까지 이용하면서 정당화시키려고 하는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며 그 앞에 하나님 이 말씀 앞에 회개하며 더욱더 주님만을 의지할 때 이 하나님의 커다란 섭리 가운데 우리 인생이 악인들에게 괴롭힘만 당하는 그런 처절한 인생이 아니고 날마다 일어날 수밖에 없는 내 안에 있는 옛자와의 전쟁 가운데 그렇게 정말 부족하고 연약함이 드러난 것 때문에 실망하는 인생이지만 이 말씀 앞에 서서 우리가 돌아본다면 오히려 하늘 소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악한 존재를 통해서도 일을 하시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우리 안에 실체를 깨닫고 특별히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든 원수 같은 악인을 대함에도 철저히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일하심을 믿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인생 가운데 놀라운 회복과 다윗 왕가가 점점 강성해지는 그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믿으심으로 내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옛자, 외부에 있는 악인들의 그런 핍박 속에서도 아, 하나님이 역사할 거다라는 것을 믿으심으로 오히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경험하시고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사실 힘든 것은 내 안에 옛자 때문입니다. 내 스스로가 성경적이지 않는 생각과 인식을 가지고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며 내 자신을 바라보며 실망하는 것이 가장 힘듭니다. 또한 인간관계를 이루는 데 있어서 나를 집요하게 괴롭히며 상처 주는 사람을 만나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여전히 통치하시며 반드시 악인들을 심판하시며 내 안에 옛자를 제거해 주실 것을 믿고 살아갈 때 오히려 하늘 소망을 가지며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지체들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그렇게 선하게 인도하시며 함께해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악인까지도 도구로 사용하시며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내 안에 옛 자를 완전히 제거하시며 새 자로 만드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새 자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